지난 1156회차 로또 추첨에서 많은 분들이 기쁜 당첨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행운을 만나시길 기원합니다. 이번에는 2025년 2월 1일에 추첨 예정인 1157회차 로또 예상 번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번호들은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운세와 잘 어우러지는 숫자들로 을사년 무인월 신축일의 간지 특성을 바탕으로 신중히 선정되었습니다. 호랑이띠 선생님들께 큰 행운이 찾아오길 바라며 각각의 번호가 가진 의미와 명리학적 배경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2월 1일은 을사년 무인월 신축일로 이루어진 날입니다. 호랑이띠는 대담하고 활기차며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을 가진 동물로 무인월의 강렬한 기운과 깊은 조화를 이룹니다. 인목은 호랑이띠를 상징하는 기운으로 창의력과 대담한 행동을 북돋아줍니다. 신축일의 축토는 안정된 기반을 제공하며 사화는 호랑이띠의 열정을 더욱 강렬하게 만들어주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이러한 강한 에너지를 자신의 추진력으로 바꿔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로또 번호 추천에서 첫 번째로 소개드릴 숫자는 5입니다. 숫자 5는 무토의 안정성과 사화의 활기를 함께 상징합니다. 호랑이띠의 대담함과 열정을 효과적으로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숫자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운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숫자는 11입니다. 숫자 11은 인목의 성장 에너지를 상징하며 호랑이띠가 자신의 창의력과 리더십을 발휘해 중요한 성과를 이루는데 필요한 원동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호랑이띠의 추진력을 극대화해 성공으로 이끄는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숫자는 17입니다. 숫자 17은 무토와 축토의 안정된 에너지를 바탕으로 호랑이띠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호랑이띠의 결단력을 강화하고 중요한 순간에 흔들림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숫자는 23입니다. 숫자 23은 인목의 생명력과 사화의 강렬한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숫자로 호랑이띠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열정과 창의력이 필요한 순간에 큰 힘을 발휘하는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는 29입니다. 숫자 29는 축토와 사화의 에너지가 결합된 숫자로 호랑이띠가 자신의 대담한 특성을 더욱 효과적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특히 호랑이띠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장애물을 극복해야 하는 상황에서 필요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35입니다. 숫자 35는 인목과 사화의 에너지를 담아 호랑이띠가 자신감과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에서 중요한 성과를 이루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숫자는 41입니다.
숫자 41은 호랑이띠의 추진력을 안정적으로 지탱하는 축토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호랑이띠가 꾸준히 노력하여 성과를 내는 과정에서 필요한 안정과 균형을 제공합니다. 추천 번호는 5, 11, 17, 23, 29, 35, 41입니다. 이 번호들은 을사년 무인월 신축일의 간지 흐름과 호랑이띠의 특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정된 숫자들로 선생님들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로또는 단순히 숫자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열어주는 기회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번호들이 선생님들의 삶에 활기를 더하고 큰 기쁨을 안겨드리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첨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현실로 이어지고 선생님들의 삶에 멋진 전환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늘이 선생님들께 힘을 더해주고 있으며 호랑이띠 선생님들 주위에는 활기찬 에너지가 감돌고 있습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원하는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